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누리누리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 아, 오늘은 오월 이일이고요. 아, 여기는 이제 위에 하우스인데 뭐 별로 아침에 물 조금 주고 할 거 없어서 어차피 요 위에도 접을 붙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해봅니다. 오늘도 접을 붙입니다. 가지는 보시면 이렇게 이런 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어. 상부에 꽃눈 없는 가지들 잘라 가지고 지금 접목하고 있고요. 접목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오월 이일. 한번 요 위에는 열매 수확하고 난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그냥 어차피 해야 될 일이고 됐네요. 됐습니다. 이건 그냥 바로 맞춰도 되겠네요. 잎눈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돌리겠습니다. 지금은 주축지가 열매를 달고 있는 상태라서 땡강 잘라서는 접목을 못합니다. 그거는 칠월, 뭐 칠월달쯤에 제가 땡강 잘라서 접목하든지 하고, 지금은 그냥 밑에 신초 올라, 올라오는 것 중에 좀 굵은 거 위주로 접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접목 테이프는 가접용으로 쓰고 본접은 스카치, 아니, 전기 테이프로 단단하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뽑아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만약에 이 접이 성공하게 되면, 요 이 접이 성공하게 되면 수확 후 댕강 잘라줄 계획입니다. 그리고 요거도 이거는 열매가 여섯 개, 일곱 개 달려있는데 뭐 자르고 뭐 접목할까도 싶은데 그냥 수확하고 어, 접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댕강댕강 잘라서 접목할 예정입니다. 음... 아직까지 새벽에 일어나기 춥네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보니까 한쪽 면에 맞춰서 <coughs> 됐네요. 이런 식으로 어, 끼워 맞춰주시면 됩니다. 형성층은 안쪽으로 맞춰서 해주시고요. 자, 이것도 이게 아유 추워. 으차. 집이 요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